아, 지금 친구를 만나러 신주쿠 이세탄에 왔는데 일단 점심부터 먹어야겠죠. 아, 라라씨 뭐해? 잘 먹겠습니다. 음. 역시 이벤트에 진심인 일본 사람들, 할로윈 끝나자마자 바로 크리스마스 트리. 이미 시월 말부터 여기저기서 경쟁적으로 크리스마스 용품을 내놓다 보니까 처음에는 이른 마음에 설레기도 하지만 정작 크리스마스가 가까워지면은, 어, 이미 좀 식상해져서 설레임이 줄어드는 그런 경향도 없지 않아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홀리데이 기분을 좀 더 길게 즐기고 싶어서 구정 때까지는 거실에다가 크리스마스 트리를 꺼내놔요. 음, 그래서 크리스마스도 이미 지났고 신년도 시작이 되었지만 아직 구정 전이니까 또 요런 우리 뒤풀이하는 요런 기분으로, 음, 나쁘지 않죠? <laughs> 어, 이거 야드로에서 리카르도 카블로랑, 어, 콜라보한 제품이죠. 어, 리미티드. 더 콘란샵. 어, 한때 인테리어에 관심이 많아서 마루노우치점을 굉장히 즐겨 찾곤 했는데 여기 감각적인 소품들이 많죠. 확실히 오너먼트도, 어, 훨씬 더 요즘 취향이네요. 음, 이것도 독특하고 예뻐. 사실 조금 전에 봤던 isetan 리빙층 자체적으로 select했던 제품들은, 어, 뭐랄까 살짝 솔직히 좀, 어, 너무 복고풍이라 당황스러웠어 나. <laughs> 그 옛날 옛적에 고속버스 터미널 지하상가나 남대문 수입상가, 음, 그때 봤던 그 오너먼트들이 쭉 있길래 어, 좀 너무 올드하시다 <laughs> 그랬거든요. 물론 개인의 취향이긴 하지만. 아, 혹시 왜 이공이공 겨울에 왜 우리 추억의 어그도 돌아오고 그 더플코트, 떡볶이 코트도 유행했잖아요. 어, 그거의 연장선인가? 그나저나 독특하다고 생각했더니 역시나 비싸네요. 어, 이게 N이 아니고 원이었으면 좋겠죠? <laughs> 어, 여기 먹거리가 가득하네요. 어, 너무 귀엽다. 그쵸? 위트 있고. 음. 오너먼트는 한번 장만하면 매년 사용할 수 있으니까, 어, 매해 이렇게 마음에 드는 거를 조금 조금 모아가는 것도 재미있는 것 같아요.
그나저나 분명히 친구랑 같이 왔는데 어, 또 말도 없이 어딜 갔을까요? <laughs> 어, 이렇게 각개 전투하다가 또 마주칩니다. 이제 내려가서 본격적으로 둘러볼까요? 일본에서 백화점을 한 군데만 들릴 수 있다면 여기 isetan 신주쿠점을 어, 추천드리고 싶어요. 여기가 물량도 가장 많고 어, selection도 좋아요. 여기 본관하고 연결되어 있긴 한데 바로 옆 건물이 isetan Men's 해서 남성용은 따로 아예 어, 구비가 되어 있죠. <laughs> 어디선가 친구가 나타나 어, 이렇게 잠깐 영상을 찍어주고 또 사라졌습니다. 올겨울에는 유독 노란색 의류가 예뻐 보이는 것 같아요. 특히 베이지색 코트랑 코디해 놓으면은 어우, 상큼하죠? 음, 의류가 부담스러우면은 소품으로 컬러 포인트를 줘도 좋고. 이번 Alexander McQueen의 버킷백, 어, 간편하니 괜찮네요.
아, 컬러 고민이 되네요. 이것도 너무 예쁜데. 음.
끈을 이렇게 두 가지 형태로 변형할 수도 있네요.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아, 커피를 좀 마셨으면 하는데 어, 친구를 찾아봐야 될 것 같아요. 오늘 같이 온 친구가 어, 패션 쪽으로는 전혀 관심이 없는 친구라서 어, 식품관과 어, 화장품 코너에서만 함께 할 수 있는 그런 지금 쌉싸름한 상황입니다. 어, 아스티에드 빌라트. 어, 이거 이세탄에서 작년엔가 한번 철수했었는데 다시 입점을 했네요. 아, 헬로키티랑 콜라보했네요. 이거 한국에서는 왜 슈에무라 슈에무라 이러잖아요. 그런데 일본에 와서 슈에무라 뭐 클렌징 오일 주세요 이러면 못 알아들어요. 어, 슈에무라가 아니고 슈 우에무라입니다. 어, 이름이 슈고 성이 우에무라죠. 슈 우에무라. 드디어 화장품 코너에서 친구를 만나서 어제 커피를 마시러 갑니다.
이것도 예쁘다.
해질 무렵의 신주쿠 거리. 음, 저도 굉장히 오랜만인 것 같아요. 둘 다 주부인지라 이 시간에 이렇게 거니는 게 쉽지가 않아요. <laughs> 그래서 그냥 그저 마냥 신난.
어디야?
저건데 라두레 있는 거는 이쪽으로 가는 게 빨라. 어.
가운데 아니야?
아, 루미네는 진짜 오랜만에 온다. 진짜. 아. 여기는 신주쿠 주변에 있는 루미네라는 쇼핑몰이에요. 어, 마루이치랑 같이 이십 대들이 주 고객층이 돼서, 어, 확실히 더 알록달록 새콤달콤하죠. 어, 마카롱이 먹고 싶어서 일부러 라두레를 찾아서 일로 왔는데, 어, eat-in place가 없어요. Eat-in space가 없어서 아이, 어쩔 수 없이 음, 딘앤 델루카로 가야 될 것 같아요. 어차피 바로 마스크를 써야 되긴 하지만, 어, 컬러감이 있는 입술 영양제를 한 번 더 발라줍니다. 마지막 코스로는 다카시마야 백화점 식품관으로 향하는 게, 어, 영락없는 주부죠. 뭐 샀는지 보여드릴까요? 어, eyebrow pencil인데, 어, 뒤에 너무 귀여운 가부키 브러쉬가 달려있는 거예요. 어, 정식 이름은 디올쇼 가부키 Brow Styler이네요. Longwear 어, creamy eyebrow pencil. Creamy한 타입이라서, 어, 이거를 그리고 요 뒤에 있는 가부키 브러쉬로 이렇게 살살살살 샥샥샥샥 이렇게 펴주라 그러네요.
음, 그냥 어, 뭐 새로운 게 나왔길래 <laughs> 어, 한번 사봤어요. 어, 원래 가방을 사려고 뭐 딱히 그랬던 건 아닌데 어, 지나가다 보니까 또 내가 좋아하는 Alexander McQueen, 그냥 간편하게 들고 다니기 괜찮아 보이는 가방이 있길래 샀죠. 어, 이 디자인이 이번에 어, 컬러가 너무 다양하게 나온 거예요. <laughs> 그래서 또 다른 컬러 다 보고 어, 이왕 사는 거 한정색으로 짜잔! 색깔 어때 어때 어때? <laughs> 블랙이랑 어, 핫핑크죠. 위에가 핫핑크고 그 다음에 중간이 빨간색. 음, 이게 isetan 한정 컬러라고 그래요. 여기 위에가 이렇게 마그네틱으로 돼 있어서 어, 개폐가 쉽죠. 음, 요렇게 이런 식으로 어, 안 보이나요? <laughs> 이 정도? 귀엽죠? 컬러 고민을 <laughs> 엄청 했어. 아니 하나하나 막상 또 그냥 보는 것보다 들어보니까 모든 컬러가 다 예쁜 거예요. 그리고 제가 제일 좋아하는 액세서리 아이템이죠. 모자. 이게 검은색인 줄 알았는데 어, 짙은 남색이더라고요. 그냥 이렇게 봤을 때는 얼핏 검은색 같기도 한데 또 검은색 옆에 비교해보니까 이게 남색이더라고요. 가을 겨울에 하기 적당한 그런 재질이죠. 여기 안쪽에서 사이즈 조절이 가능한 음흠. 요렇게 벨크로 타입으로.